본 강좌는 KAIST와 에스케이가 함께 개발한 강좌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 공학, 개발 프로세스 및 품질 관리 등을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에 대한 이론적인 부분과 실습을 모두 학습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실무에 더욱 유용한 강좌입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우드 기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묶음 강좌에서 오픈소스를 활용한 DevOps 환경 이해 강의를 진행할 에스케이 주식회사 이정민 수석,
차일환 수석입니다.
DevOps는 최신의 아이티 서비스 트렌드로서 빠르게 변화하는 고객과 시장의 요구에 신속하게 대응하면서 아이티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가기 위한 방법입니다. 기존의 방식은 장기간에 걸쳐서 아이티 서비스를 먼저 개발, 완료한 다음에 운영으로 전환하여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인데, 개발과 운영이 분리되었기 때문에 서비스 개선이 어렵고 개선 속도가 느린 문제가 있었습니다. DevOps는 이러한 기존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것으로 용어가 의미하는 것처럼 개발과 운영을 통합하는 방식입니다.
DevOps는 서비스 개선을 위한 개발부터 운영까지의 과정을 빠르게 그리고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위해서 DevOps는 소통과 협업을 중요시하며 구체적이고 특정한 방식만을 지칭하지 않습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프로세스, 조직, 문화 등을 망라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굉장히 방대한 내용을 담을 수도 있고 실제 적용 시에는 조직의 성숙도나 상황에 따라 다양한 수준으로 구현될 수 있습니다.
본 강좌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공부하고자 하는 실무 경험이 없는 학생 및 일반인이 개발, 운영, 품질의 통합적인 관점에서 오픈소스를 활용한 DevOps 개념을 이해할 수 있는 입문 과정입니다. 일 주차에서 사 주차까지는 DevOps의 개발과 운영 측면을 다룹니다. DevOps의 기초 개념과 DevOps 공정별 주요 오픈소스 도구를 알아보고 소스코드 관리와 build 개념을 따라하기 실습을 통해 체험해 봅니다. 또한 DevOps 환경 구축에 효과적인 컨테이너 기반 가상화 플랫폼 Docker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활용하여 기초적인 DevOps 환경 구축을 따라하기 실습으로 체험해 봅니다.
오 주차에서 칠 주차까지는 DevOps 전반에서 quality assurance 측면을 다룹니다. 여러 오픈소스 도구를 활용해서 소스 코드를 정적 분석하고 소스 코드의 품질을 관리하는 방법과 시간이 지나면서 발생하는 code smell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소스 코드 refactoring에 대해 알아봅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 testing 관점에서 다양한 view를 통해 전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관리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결론적으로 본 강좌 수강을 통해서 DevOps의 개념과 공정을 이해하고 소스코드 품질 분석과 refactoring을 통해 품질을 향상시키는 방법, 그리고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테스트 방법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